어, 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어떻게 뭐 인사도 부, 못, 뭐야, 부탁도 드려도 못, 못 하시겠네. 아, 짐을 많이 드셔고.
조심히 가세요.
아, 아, 재하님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뭐 이렇게 짐을 밟고 <laughs> 큰일 났네.
지금 승태형 심부름꾼이거든요.
그러는 거예요?
예.
아, 이거 참, 이거.
이따 돈 받기로 해가지고.
아, 그래가지고요?
예.
아, 역시 말씀도 잘하셔.
아, 감사합니다.
삼천만 원 지가 받아놓고 나한테.
예, 아, 아, 조용히 해주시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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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포즈 좀 부탁, 좀 부탁 좀 드리려고 했는데 못 드리겠어.
네.
뭐요, 뭘요?
아, 포즈. 아, 이거 참. 아, 예. 아, 멋져요. 아, 제, 재하 씨도 한번.
감사합니다.
아, 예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재하 씨.
네, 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너무 잘하시더라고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집 짝꿍님이, 아, 티비를 보시고 계속 한 번도 안 빠지고 봤는데, 노래에 대해 감탄을 했어.
예, 예. 아, 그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
진짜예요.
저는요.
아, 또 너무 잘하셔, 다. <laughs> 아니, 왜냐면, 그, 재하님은 내가 들어보니까, 거기 노래는 고음은 고음이지만, 고음에서도 이 자식이 뭐 마음을 울리는 그 노래 있더라고.
네네네. 네네. 예. 아,
저는요.
너무 잘하죠. <laughs> 네.
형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
대표님 들어가세요.
예.
대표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예.
예, 금메달리스트입니다.
아, 예. 네, 알고 있습니다, 지성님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예, 예, 네.
건강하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고맙습니다.
지성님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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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 많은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인사만 한번 해주시죠, 그러면.
뭐, 뭐 건강하시고, 뭐, 건강하시고요, 여러분.
예, 아, 예, 제, 제가. 안녕히 가세요.
늘 화이팅 힘 넘치는 하루하루 되십시오. 인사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세요, 지성님. 네. 누구야, 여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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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제가 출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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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안녕하세요. 하트 한번 해주시고 가시죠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아, 멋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가보리.
음, 음.
아이고, 맨날 이렇게 힘든데 오셔가지고.
아, 수고하셨습니다, 오늘도. 아이, 별 말씀.
완선님 고향, 저기 집이 어디세요?
저요? 여기 서울이요?
서울에, 어, 서울 어디?
저 저기 왕십리 쪽.
왕십리. 맨날 이렇게 오시느라 고생하시겠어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별별 사랑님이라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거 하나님이 저번에 줬, 줬잖아요.
네. 네.
그거랑 다른 거.
아, 다른 거?
같은 저건데 다른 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뭐 예쁘신데요, 지금?
네.
잘 나와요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